예, 에브리바디 안녕하십니까. NPNT 조입니다. 자, 미니서든어택 XOperations 서든어택 모드 서든 미션 마이 무슨 오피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비탄이죠? 쭉쭉 올라가지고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그리고 제가 홈을 안 눌러갖고 지금 눌러봤는데 홈이 안 눌리네요. 이 모드는 홈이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홈을 눌렀거든요. 홈이 전혀 먹히지 않습니다. 다른 키도 다 눌러봤는데 안 되네요. 아, 총이 없어서 그런가? 아, 된다, 된다. 스나, 아우씨. TR이 있긴 있었네. 아, 어렵네. 여기는 이제 작전이 아무래도 끝까지 올라가서 홈을 누르고 TR만 먹고 올라가기, TR만 먹고 올라가기 해서 폭이 아마, 첫 번째 거 좋아. 폭을 일단 없애겠습니다. 폭을 일단 없애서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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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노출되면 안 돼, 저들에게. 노출될 순 없지. 좋았어. 폭을 날려줘. 노출될 순 없지. 자, 어느 정도 정리가 됐을까? 이동을 해서, 아, 저 녀석, 씨. 좀비가 총을 갖고 있어. 좋아. 어? 뭐야, 끝이야? 오, 나름 괜찮게 클리어를 했습니다. 자, 그럼 오피스 2, 이것도 아마 좀비겠죠? 바로 진행. 오, 깜짝아. 오, 이런 미친 거 아니야? 우리 팀이 좀비네. 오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얘네 아니구나.
디펜인가? 디펜? 디펜스? 괜찮네. 이건 질 수가 없지. 나는 외곽을 이용하겠어. 아, 얘는 다 좀비 전사구나. 가운데 같이 들어가야지. 아무래도 뭔가 아나콘다. 아나콘다는 됐고, 이거지. 람보총. 자, 여긴 다 접수를 했죠. 어떻게. 그리고 M4 대신에 AK를 집어주시고, 폭탄도 있긴 한데 위로 섣불리 올라가면 안 되죠. 정찰병들이 먼저 올라가고. 이 좀비 진짜 장난 아니네. 와, 퀄리티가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니들 먼저. 니들이 올라가란 말이야. 이 자석들 올라가질 않네. 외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석들 보내놓고. 자, 외곽. 어깨 끼면 안 돼. 총이 그냥 자, 여길 타고 올라가도록 해보겠습니다. 괜히 갔다가 죽는 거 아니야? 여기 있는 애들은 다 처리를 했습니다. 저희 처리반들이. 오케이. 자, 옥상 클리어. 자, 문이 있죠? 계단이 있습니다. 아, 이게 반대로 된 거구나. 우리가 이제 들어가는 쪽으로 해서. 자, 올라와, 다들. 오, 뭐야. 이렇게 많이 죽었어. 고작 저 녀석 한 명에게. 자, 그러면은 나도 이 람보를 들고 들어가서 네가 먹잇감이 되거라. 오케이, 클리어. 뭐 가볍죠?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화는 여기까지.